네, 여러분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린 대로 삼 년 결산 유튜브 채널 수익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이천이십삼 년의 계획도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느덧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삼 년이 지났더라고요. 삼 년 동안 정말 뒤를 돌아보지 않고 달려온 것 같아요. 누가 너 정말 열심히 살았어 라고 하면은 당당하게 열심히 살았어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열심히 살았어요. 신혼여행도 제가 노트북을 갖고 가서 일하다가 또 욕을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일상이 일을 계속하고 저희 대주주님은 뭐 맞은편에 앉아서 공부를 하고 이런 시간을 계속 보냈는데 어느덧 지금 돌아보니 한 십일만 명의 구독자가 함께 해주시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지금 언스페셜티를 같이 함께하는 팀원분들이 한 여덟 분 정도? 이것저것 프로젝트를 같이 하시는 분들까지 하면 한 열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삼 년 전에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거든요. 삼 년 뒤에 딱 돌아보니까 굉장히 제 인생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어떤 분들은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유튜브 좋은 타이밍에 잘 시작해서 운이 좋아서 어느 정도 뭔가 성과를 낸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창업을 처음 했거든요. 스물세 살 때 준비해서 스물네 살 때 중국에서 이제 첫 창업을 한 지는 십 년이 넘었는데, 사실 저는 커피를 그냥 돈으로 바라봤어요. 성공을 하고 싶어서 중국에서 대학교를 다닐 때 도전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중국에서 창업을 한 거고, 그렇게 창업을 해서 지내오다 보니까 점점 더 커피가 좋아지더라고요. 뭐 여러 가지 갑작스러운 어떤 개인 사정이 생겨서 제가 한국으로 들어와야만 했었어요. 근데 거-, 그때 이제 중국에서 만난 전 회사 대표님께서 한국으로 오게 되면 연락을 줘라. 한국에 한 천 군데 정도 카페에다가 이제 로스팅해서 납품을 하는, 그리고 국내에 유명한 국가대표 챔피언 출신의 바리스타분들을 많이 배출한 곳이에요. 저는 이제 중국에서 여러 가지 뭐 로스팅해서 프랜차이즈에도 납품을 해보고 교육도 해보고 카페도 제가 직접 뭐 작은 것도 해보고 큰 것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대회 운영도 해보고 심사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이제 경험을 하다가 큰 회사에서의 경험은 이제 한국에서 처음이었어요. 이제 그곳에서 한국 커피 시장에 대한 어떤 전반적이고 전체적인 어떤 흐름, 그런 것들을 좀 볼 수 있었고, 거의 주 업무는 저희 거래처들을 돌아다니면서 사장님들 이제 교육해드리고 이제 추출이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비투비 회사들, 프랜차이즈들 이제 미팅하고 그분들의 슈퍼바이저분들을 교육하고 이런 일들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굉장히 많은 매장들 갔었고, 그 매장들에서 제가 굉장히 많이 봤던 문제들은 정말 많은 분들이 커피에 대한 지식과 정보가 없는 채로 창업을 하시는구나. 그라인더 세팅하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잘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생각보다 진짜 품질이 안 좋은 원두를 너무나도 높은 가격에 쓰고 계시는 카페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카페 사장님들은 원두를 잘 바꾸지 못해요. 왜냐? 원두를 바꾸면 손님이 떨어질까봐. 맛있냐 맛없냐는 상관없어요. 맛이 없어도 맛이 바뀌는 거를 더 무서워하세요. 저희는 이제 내부적인 기준이 무조건 조회수가 높은 영상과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상만 만들진 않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커피씬에서 필요한 영상이다라고 생각하면 만들어요. 엄연히 말해서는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영상이죠.
이거는 좀 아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지루하고 좀 어려워도 그런 영상들은 올립니다. 저희 안스타 채널과 언스페셜티의 미션이라고 할까요? 저희 팀원분들이랑 같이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커피 시장의 상향 평준화, 그리고 사실 이제 저희가 내부적, 외부로 말고 안에서 제가 이야기하는 어떤 저희의 비전은 자기 일에 굉장히 열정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그만한 대가를 얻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저희의 어떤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아마 저희 올치 여러분들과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아, 얘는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를 올리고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뭔가 막 대의를 위해 선한 마음으로 시작한 것 같이 뭔가 잘못 비춰질 수 있을까봐 걱정되는데, 이런 <laughs> 것들을 발판 삼아서 돈을 벌기 위해 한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이런 것들을 발판 삼아서 좋은 회사를 만들고 훌륭한 팀원들이랑 더 훌륭한 서비스를 만들고 싶었어요. 제가 항상 회사에서 새벽에 출근을 하고 가장 늦게 퇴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동료분들께서 퇴근을 하시면서 저한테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회사 문화를 해친다, 왜 이렇게 혼자 열심히 하냐, 그럼 다른 사람이 뭐가 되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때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우리 회사에 있는 사람이 몇 시간 일하고 우리 회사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얼만큼 잘하느냐는 제 관심사는 아니었어요. 제 관심사는 뭐였냐면 우리 업계의 최고랑 비교했을 때 어떻냐 였어요. 내가 이만큼 더 열심히 하고 많이 하면은 그렇게 똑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랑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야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컨텐츠 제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월커가 어떻게 보면 제 채널에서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대표적인 컨텐츠로 자리 잡았는데, 사실 유익한 컨텐츠의 지속적인 생산을 위해서 시작을 한 거예요. 커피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전문가 한 명이 다 알 수가 없어요. 추출을 잘한다고 해서 생두나 로스팅이나 이런 분야에서 노력을 하는 사람들보다 더 잘 안다? 이런 확률이 되게 희박하고, 두 개, 세 개 잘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를 굉장히 전문가 수준을 알고 있는 분들 되게 적다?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당연히 더 유익하고 정확한 컨텐츠가 나가려면 제가 아니라 그 분야에서 검증된 분들을 모시고 컨텐츠를 만들어야 더 빨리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섭외는 주제를 정하고 그 주제를 잘 해주실 수 있는 분을 모셔요. 이런 이런 부분이 필요한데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요청을 드리는 경우가 있고요. 혹은 인물을 섭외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뭔가 정보 전달성 컨텐츠로 좀 하시고 싶으신 내용이 있을까요? 라고 여쭤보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도 섭외는 다 제가 하고 있고요. 이제 조금씩 저희 피디님께서 어, 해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촬영은 지금 신도림 오프라인 오피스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편집은 아직까지 월커 같은 경우에는 컷 편집은 대부분 제가 하고 있고, 저희 피디님, 우리 상순 피디님께서 지금 굉장히 많이 도와주셔서 컷 편집도 조금 해주시고요. 퀄업 같은 거는 이제 상순 피디님이 뭐 효과음 달아주시고 자막이나 이런 것들은 모두 하고 계십니다. 월커의 이렇게 머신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대부분 구입을 하거나 아니면 대여를 합니다. 대여를 한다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게스트분이 요청하시는 머신이면 저희가 구하고요. 저희 촬영에 좀 필요한데 이걸 저희가 좀 쓰다가 반납 드려도 될까요? 그렇지만 뭐 뭔가 이걸로 컨텐츠를 만든다거나 이런 약속은 못 드립니다. 그래도 괜찮으세요? 라고 해서 괜찮은 머신들만 저희가 대여를 받고 저희가 쓰다가 저희 자유롭게 반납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가져가 주세요. 그리고 우리 노유민 대표님과 함께하는 머신 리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노유민 대표님이 구입을 하셔서 사용하시고 어떤 것들은 이제 빌려서 사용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홈카페 투어는 저희가 직접 섭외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신청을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홈카페 투어 좀 나가고 싶다 그러면 누구나 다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월픽 컨텐츠, 저희가 매달 이제 진행하는 월픽 브랜드들과 함께 컨텐츠를 만들거든요. 요번에 이제 커피 스니퍼가 올라가잖아요. 컨텐츠 기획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카페 좋아요, 맛있어요, 끝, 이런 컨텐츠로 기획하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이 배워갈 수 있는 뭔가가 있는 컨텐츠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프레소 머신 시리즈가 있거든요. 제가 하이엔드 에스프레소 머신을 계속해서 소개하는 컨텐츠가 있어요. 그거는 제가 먼저 그 해당 업체에 요청을 드려서 요거 좀 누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유튜브를 계속 하다 보니까 출연 요청을 하시거나 이런저런 컨텐츠 하자라고 하셨을 때 거절해야 될 일이 많아져요. 제가 저는 이제 오프라인 행사를 많이 안 나가거든요. 제가 어디 나가서 두세 시간을 쓰는 것보다 그 두세 시간이면은 영상 하나를 더 만들 수 있고 회사의 일도 되게 바쁘거든요. 거절을 계속 많이 하다 보면은 아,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생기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아마 수익일 거예요. 안스타 채널의 수익은 월에 한 이천오백 불에서 삼천오백 불 정도 돼요. 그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 오늘 환율 기준으로 아마 삼백만 원에서 사백삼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게 채널 규모 대비해서 아마 수익이 높은 편에 속할 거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제 막 라이브도 하고 있고 그리고 영상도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시청 지속 시간이 그래도 낮은 편은 아닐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멤버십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정도지 아마 저보다 구독자가 훨씬 많은 채널도 저의 채널의 수익보다 조금 적은 분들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좀 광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반드시 영상을 제작하는 거에 대해서 돈을 받으면 유료 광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비즈니스 언스페셜티, 그러니까 월픽이라든지 그리고 머신 월픽, 언스페셜티 에듀 이런 거에 대한 제작하는 영상들은 광고 영상을 붙이지가 않아요. 예외는 뭐냐면 영상을 제작하는 비용을 따로 받은 것들은 광고를 붙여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번에 머신 월픽 중에 오진양행이랑 같이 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민용 그라인더 사 종 있죠. 그거는 저희가 영상 제작 비용을 따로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노유민 대표님과 하는 영상에 유료 광고를 붙였습니다. 광고 더 많이 하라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저 요즘에 그래도 광고 좀 늘어났어요. 늘어났고 보통 한 달에 문의가 들어오는 개수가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되거든요. 이번 달에도 한 일곱 곳에서 문의가 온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아무래도 채널과 색깔이 맞는 브랜드나 추천할 만하고 평소에 좋아하고 그런 브랜드면은 광고를 많이 하고 싶다라는 게 입장인데 그런 게 많이 없는 게 문제죠. 그리고 이제 광고를 제작하는데 또 고충이 제 채널이 정보 전달 위주로 결정이 그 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한 군데에서 광고를 맡겨주면 아 이거 좋아요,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건 이래서 좋고요, 저래서 좋고요, 그래서 이걸 꼭 쓰셔야 돼요, 이런 영상을 제가 못 만들기 때문에 아 이거는 또 좀 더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이건 이걸 또 좀 더 좋게 말씀해 주시고 이러다 보면은 막 스트레스 받고 다투는 일도 있고 막 그래서 월커 같은 경우에도 상시로 광고를 할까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아예 메인 광고를 받고 모든 영상에 유료 광고를 붙이고 다른 유능한 분들을 또 모셔서 더 좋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순기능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거의 하려고 했지만 아무래도 또 이런 이해관계가 이제 계속해서 생기다 보면은 또 이 컨텐츠 만드는데 제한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의 컨텐츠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월커 컨텐츠 포함해서 저희가 촬영해서 편집해야 되는 컨텐츠들이 삼십 개가 넘어가서 요즘에 너무 이제 딥한 컨텐츠가 빈도수가 많아지는데 그거를 저희가 쳐내기에 바쁘니까 저희가 재밌는 컨텐츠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월커를 지금 조금 줄이는 걸 고민 중이에요. 지금처럼 전문적인 컨텐츠들도 당연히 업로드하는 거를 고수하지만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 장벽이 낮은 컨텐츠의 빈도를 올해는 조금 더 높이려고 합니다. 딥하고 어려운 컨텐츠는 앞으로 좀 언스페셜티, 에듀, 세미나와 웨비나를 요번에 오픈을 했거든요. 거기에서 저희가 컨텐츠 영상들을 좀 올릴 것 같아요. 이탈리아나 파나마 같은 데도 가서 여러분께 좀 영상에 담아서 소개해드리고 싶고, 안스타 채널이 담당해야 될 부분은 이 채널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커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스페셜티 커피 시장이 그만큼 커지는 역할을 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외에도 사실 월픽과 에듀와 저희가 하는 커뮤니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건 시간이 길어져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안스타 채널과 언스페셜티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풀타임으로 한 여덟 명의 팀원들이 함께 일하고 있거든요. 각 분야 뭐 영상 전문가, 그 다음에 개발자, 데이터 분석가, 프로젝트 매니저 뭐 이런 분들이 모여서 저희 브랜드를 같이 만들어가고 있어요. 안스타 유튜브 채널을 포함해서 스페셜티 커피를 매달 다른 브랜드와 협업해서 하는 몰이 있고, 에듀가 있죠. 국내에 정말 유능한 바리스타 분들과 클래스를 만들어서 제공하는 플랫폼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커뮤니티 지금 또 피벗해서 이월 달에 또 오픈을 할 예정인데, 아 언스페셜티 유튜브 채널도 있네요. 죄송합니다. 네, 언스페셜티 유튜브 채널도 또 이외에도 미미하지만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을 할 거고, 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각 단의 조그마한 경험까지 저희가 개선을 하고 싶어요. 막 엄청난 거창한 개선이 아니라 아 여기는 뭔가 다르다, 그런 브랜드가 되고 싶고 그런 채널이 되고 싶고요. 저희 팀원분들이 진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정말 열심히 일해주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항상 응원해주시고 성장할 때마다 진짜 진심으로 기뻐해주시는, 오늘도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정말 언스페셜티에 나오는 것들이면 무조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올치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컨텐츠와 서비스로 저희가 보답할 수 있는 또 안스타 채널과 언스페셜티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I'm sorry, I'm sorry, my actions, they haunt me and I'll never live it down. I'm no good at being good, but I never said I was. You call my bluff, I won't.